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자, 차트를 보다 보니까 저점이 나온 종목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최근에 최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5일선, 10일선, 20일, 60일, 120일까지 전부 다 정배열로 펼쳐졌고요. 자, 그 말인즉슨 5일부터 120일까지 거래한 사람들의 주체, 평단가가 전부 다 지금 수익으로 돌아섰다는 이야기고, 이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이제부터는 신뢰도가 굉장히 강한 지지라인으로 바뀌어서 계속해서 우상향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100% 세력 매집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력 매집 종목은 결국에는 전고점을 넘어서 날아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수익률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지만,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 이 N자 형태 쌍바닥이 나왔고 쌍바닥에서 수렴 이후에 돌파, 발산이 나왔기 때문에 1차 목표가인 이 하락 추세선의 상단까지는 붙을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현재가가 290원대 전후기 때문에 고점까지는 약 50% 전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손익비도 좋고 승률도 좋은 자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자리에서 잡는다라고 해도 분할 매수로만 대응을 한다면 올라오고 있는 5일선, 11선 그리고 단기 수급선인 21선까지 신뢰도 높은 지지라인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 하락 추세선의 하단 부분이죠. 이 11선, 21선과 맞물리는 자리까지 보시고 분할 매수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알트코인 차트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과거의 거래량과 패턴 그리고 상장 직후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2018년도에 상장을 해서 2021년도 상승장 전까지는 거래량이 거의 의미가 없을 정도로 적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추후에 주가에 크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요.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한 시기가 바로 이 부분이죠. 가격대로 치면 계속해서 저항과 지지가 나오고 있는 이 자리입니다. 하락 추세선 상단까지는 그래서 제가 붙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결국에는 세력 매집 종목은 이 구간을 돌파한 뒤에 다시 딛고 전고점까지 날아가기 때문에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 최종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가격대와 매물대가 있겠죠. 전부 다 업로드 해놨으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관점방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점방 입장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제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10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1000%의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1000만원 넣어놨으면 지금 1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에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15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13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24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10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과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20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280만 불 그리고 1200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벳 무료 체험 체크해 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